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안타까운 일은 이 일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많이 식었다는 겁니다. 사실 많은 불법을 저지른 페미들이 관심과 이슈가 식을 때까지 버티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도 버티면 되겠거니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행정심판을 제기하는 게 돈이 많이 들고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내용이 많습니다. 특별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난 오월 초등생 페미니즘 세뇌교육 지령사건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었죠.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이 사건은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갔고 많은 국민들이 이 사건 청와대 청원에 빠르게 동의해 주셔서 올린 지 하루 만에 이십만에 가까운 동의를 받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청원은 여타 청원과 다르게 오랜 시간 동안 공개 전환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청와대의 태도에 많은 국민들이 분개했고 이에 저희 성인권센터는 왜 이렇게 늦게 공개했는지, 담당자가 누군지를 알려달라고 대통령 비서실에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비서실은 왜 이렇게 청원을 늦게 공개했냐는 질문에 청와대 청원은 청원을 공개하기 전에 담당 부서에서 검토를 하는데 청원에서 언급한 사이트의 실제 여부가 확인되지 않아 검토 기간이 소요됐다 라고 답했고, 담당자가 누구냐는 질문에는 디지털 소통센터가 담당하고 있다 며 담당 부서만 알려주고 페미세뇌 청원을 담당한 담당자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공공기관의 정보에 관한 법률에 따라 담당자의 성명과 지위는 정보공개의 대상이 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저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청원들을 검토하고 공개 처리한다고 대답하셨는데 왜 이렇게 명백하게 장난으로 작성한 남성 혐오 청원들을 공개한 것이냐? 페미니즘 세뇌 청원을 담당한 실무자의 성명과 직위를 구체적으로 알려달라. 그리고 공정하게 페미세뇌 청원을 검토했는지 파악하기 위해 그 담당자가 검토했던 모든 청원의 이름과 유알엘 주소를 알려달라고 다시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그 대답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청원을 담당한 실무자의 성명과 직위를 구체적으로 알려달라는 질문에는 또 똑같이 앵무새처럼 디지털 소통센터가 담당하고 있다라고 대답했고, 청원 담당자가 검토한 청원들 이름과 유알엘 주소를 묻는 질문에는 아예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제삼 조에 의하면 공공기관은 적극적으로 정보를 공개하여야 한다고 분명히 적시되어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리고 남성혐오 청원들은 도대체 왜 공개가 된 것이냐는 질문에는 그중 몇 개는 청원 사전 검토제가 시행되기 전에 올라온 것들이라서 공개가 된 것이고, 시행된 이후에 올라온 것들은 절차대로 처리했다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청원 사전 검토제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에 처음 실시됐는데 이 제도가 시행되기 전에는 청원 담당자가 따로 청원 내용을 검토 안 했나 봐요. 그래서 여혐 기업에는 여자를 취업 못하게 해주세요와 같이 사전검토제 시행 전에 올라온 청원은 남혐 청원이라도 검토 없이 공개됐다는 거죠. 뭐 이 대답은 합리적인 대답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청와대 비서실은 남성을 군복무 육십구 년 하게 해주세요라는 남혐 청원이 어째서 빠르게 공개됐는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원은 사전검토제 시행 이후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에 올라왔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질문에 청와대 비서실이 가불기에 걸린 거죠. 앞선 정보공개 청구에서 청와대 비서실은 페미 세뇌교육 청원을 꼼꼼히 검토하느라 이 주 동안 공개를 안 했다고 대답했는데, 이 대답에 의하면 청와대 비서실이 꼼꼼히 검토했음에도 이런 남혐 청원을 공개한 걸로 되니까요. 정당한 페미 세뇌교육 청원은 청원 내용을 검토하느라 이 주가량 비공개했는데 남성 혐오 장난식 청원은 담당자가 검토를 했는데도 빠르게 공개했다? 청와대 비서실이 남혐에 동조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청와대 비서실이 이 질문에는 대답 못하고 이제 와서 남성 혐오 문구인 육십구를 절차대로 불러 처리했다고 공색한 답변을 한 겁니다. 저희는 어쩌면 이 사건의 핵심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보공개 청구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모래세식이 아니란 답변이 온다면 오세라비 작가님을 포함한 사십여 개의 단체들과 청와대 앞에서 집회 및 기자회견을 다시 시작하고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에 따라 대통령 비서실에게 행정심판을 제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 측 정보공개 담당자를 직무유기로 고발하겠습니다. 앞서 저희는 페미니즘 세뇌 사건과 관련해 경찰에 출석해 의뢰인 조사를 받았었습니다. 경찰도 나름 노력하고 있었지만 수사는 지지부진한 상태로 사실상 더 이상의 진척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안타까운 일은 이 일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많이 식었다는 겁니다. 사실 많은 불법을 저지른 페미들이 관심과 이슈가 식을 때까지 버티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도 버티면 되겠거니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행정심판을 제기하는 게 돈이 많이 들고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고 적법한 방법으로 끝까지 물고 늘어지겠습니다. 누구 하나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야 페미들이 버티기식의 행동으로 사건을 무마시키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